B M.
안녕하세요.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내용은요, 이제 어빌리티님께서 완파를 보여줬던 옛날에 그런 배치들이면서 복제 라벌미 영상입니다. 근데 조금 다른 모습의 라벌미예요. 바로 이 단 라벌이라는 거죠. 어, 보시는 것과 같이 초반에 라바와 벌룬 신속을 이용을 해서요, 대공포 하나를 제거를 하면서 클랜성을 빼는, 그리고 라벌의 길도 이렇게 끊어주는 걸 겸을 해가지고 사용하는 전략을, 전략이에요. 뭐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. 이제 벌룬들이 버프가 되니까요. 그래도 여러분들도 조금이나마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클랜성 유닛을 유인하고요. 그 다음에 영웅으로 제거하면서 이제 세 시 쪽에 길을 끊었으니까요. 세 시부터 복제가 들어가면서 공격을 시작을 하는 겁니다. 좀 눈에 띄는 건, 어, 라바를 있잖아요. 이제 세 시 쪽이 끊어졌으니까, 어, 아홉 시 쪽은 대공포가 있는데, 그러면 아홉 시 쪽에다가 대공포를 추가적으로 하나를 넣을 줄 알았는데, 네, 세 시 쪽에 추가적으로 하나를 더 넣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아홉 시 쪽은 라바로 처리를 하는 게 아니라 신속과, 단독적인 신속과, 네, 벌룬을 통해 가지고 아홉 시 쪽에 있는 대공포를, 네, 일방적으로 바로 직방으로, 네, 부셔주는 모습입니다. 어, 그러면서 이제 중앙으로 가고 워든 스킬 써주면서, 네, 상당히 지금 라바가 엄청 많이 살아남은 모습이에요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어, 신속 마법을 다섯 개를 가져가고 힐 마법이 한 개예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, 네, 어, 벌룬들의 이동하는 경로들이 조금 더 수월하다는 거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네, 상대방은 풀방이에요. 풀방급. 와, 그런데 이렇게 처리가 되어버리네요. 꼭 이런 배치가 나오시면은, 이런 배치가 나온다면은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랄게요. 네, 그 다음 영상을 보실게요. 그 다음 영상에서도요, 처음에 본 영상과 아주 똑같은 배치고요. 완벽하게 똑같은 공격 방법으로 공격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단 라벌에서 좋은 점이요, 대공포 하나를 잡고 들어가는 것도 있고 클랜성을 빼주는 것도 있지만, 안쪽에서 라바가요, 펑 하면서 터지면 이제 안쪽에 숨어있던 대공포탄들이 발동되게 하면서 중앙으로 들어가는 벌룬들이 좀 많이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배치를 꼭 하나요, 여러분들이 만드셔가지고 클랜원 분들이랑 이렇게 친선 연습을 꼭 많이 해가지고, 어, 이런 배치 클랜전에서 나오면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랄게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업데이트 이후의 영상들도 재미있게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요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제발.